안녕하세요. 엑셀마왕의 엑셀 이럴 땐 이렇게 저자 엑셀마왕입니다. 자, 이렇게 영업팀 매출 현황에서요. 부서명은 영업 1팀이고요. 매출액이 5천만 원 이상인 데이터를 필터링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이 두 가지 조건이 만족하는 그 데이터를 필터링 한다는 얘기죠. 이럴 때는요, 고급 필터를 활용하면 한꺼번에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필터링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입력을 합니다. 부서명은 영업 1팀, 그리고 이 머리글은 정확하게 일치해야 됩니다. 그리고 매출액은 5천만 원 이상이죠. 자, 이렇게 했어요. 이 두 가지 조건이잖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 AND예요. 이 두 가지가 일치해야 된다 이거고요. 여기서 만약에 떨어져 있다, 한 칸 떨어져 있다면 OR, 그러니까 또는입니다. 영업 1팀이고 또는 5천만 원 이상. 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은 AND로 합니다. 두 가지 조건이 만족해야 되니까. 자, 여기서 데이터에서 고급 필터를 하겠다. 자, 목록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죠. 네, 여기까지. 그리고 조건 범위는 여기 맞네요. 결과를 현재 위치에서 필터링을 할 거냐, 다른 장소에서 할 거냐 이거예요. 자, 현재 위치에서 한번 해볼게요. 확인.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영업 1팀이고 5천만 원 이상인 데이터를 지금 필터링 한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필터링을 풀 때는 지우기 있죠? 네, 이렇게 하면 또 제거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이 필터링 보고서를 여기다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다시 고급 가서요. 목록 범위 아까 이거죠? 그래서 다른 장소 여기다가 하겠다. 복사 위치를 여기다 지정을 해주면 되죠. 확인. 그러면 이 조건에 맞는 필터링을 여기다가 이렇게 추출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조건에 맞는 여러 항목을 한꺼번에 필터링을 하고 싶을 때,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.